최근 외국에서는 데스티니 무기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아실 분들은 거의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빛의 저편 이후로도 수많은 무기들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관심이 1도 없죠. 그냥 겉모습을 바꾼 무기, 즉 reskin된 무기라던가 원래 나왔던 것에서 살짝 바뀌었다거나 현재 하위 직업 3.0이 되면서 능력 판타지가 더 재밌다거나 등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창고의 무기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나요? 500개 중에서 반절을 넘겼나요? 그러면은 여기 중에서 얼마나 쓰시나요? 첫 번째 이유는 무기가 너무 많습니다. 무통기한을 겪으신 분들은 야, 저놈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빛의 저편 이후 2, 3년여의 시간이 지나면서 한 시즌에 걸쳐서 수많은 무기가 등장합니다. 한번 뭐가 나오는지 살펴볼까요? 기본적으로 두 개의 경위가 추가됩니다. 한 개는 시즌 패스, 그락저락 재미있는 컨셉으로 등장하고, 다른 한 개는 던전이나 레이드 경위, 운빨 X막 무기죠. 여기에 혹시나 숨겨져 있는 시즌 컨텐츠 경위 플러스 알파입니다. 5, 6개의 시즌 무기, 컨셉은 좋지만 거의 잊혀지는 무기들이죠. 5, 6개의 던전 또는 레이드 무기, 독특한 기본 특성과 전용 특성 덕분에 기억은 좀 남는 편이죠. 5, 6개의 랜덤 드랍 무기들, 다음 시즌에서는 좀 편해지겠지만 파밍하기 쥐뿔도 어려운 무기들이고 툭하면은 대체되기 쉽죠. 한 개의 멀쩡한 또는 요상한 의식 무기, 공겜시, 공격전, 갬빗, 실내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한 줄에 12개나 되는 특성 풀을 가진 무기들이 한 개씩 추가됩니다. 매 이벤트 컨텐츠마다 추가되는 하위 호환에서 잘해야 흥미로운 이벤트 전용 무기 한 개에서 두 개, 오시리스의 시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두 개씩 투입되고 빠지는 일반 무기와 숙련자 무기, 6개의 로테이션이 돌아가는 황혼전 일반 숙련자 무기, 두 시즌마다 변경되는 경쟁 컨텐츠 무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균 25개에서 30개씩 변경되거나 추가가 된다면 1년에 최대 120개의 무기가 추가 및 회전되게 됩니다. 물론 이 정도의 수치는 여러분들이 최근 DLC를 디럭스 버전으로 구매했다라는 가정하에서 이야기되는 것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수많은 무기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무기 리뷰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어떠한 무기가 좋은가, 어떠한 무기가 파밍할 가치가 있느냐 등 유튜버, 지인, 클랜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은 시간이 없고 무기는 참 더럽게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두 가지의 적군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오 문화 같은 경우 적의 전투력이 당신들보다 무조건 15 이상이다 라는 조건을 걸긴 하지만 적을 처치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래도 보스급이 아니면은 쉽게 잡히는 편입니다. 일반 난이도 레이드나 던전 같은 경우도 적들을 처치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용사 같은 경우 살짝 애로사항이 있긴 하지만 카운터만 잘한다면은 딱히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죠. 물론 각 네임드나 phase 보스 같은 경우 강력한 파괴력을 요구하지만 일반 난이도에서는 어떠한 무기를 사용하던 쥐뿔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떠한 무기를 쓰든 보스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극한의 전투력 테스트를 위해서 이상한 무기를 쓰는 것이 아니면요. 게임에서 요구하는 최대 phase 안에 끝낼 수 있으며 이건 그저 시간의 문제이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소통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이 잘못 났다거나 아니면 꼬이는 과정이 있거나 하는 것이 주된 이유겠죠. 그리고 레이드 컨텐츠 같은 경우 몹을 잡으러 가는 과정이라기보단 팀워크를 통해서 간단한 조별 과제 속에서 생기는 해프닝을 즐기는 분야도 있고, 친구가 없거나 클랜이 없어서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컨텐츠는 신경 1도 안 쓰죠. 저는 주말마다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한 번 정도 들려주세요. 뉴비팟은 잘 안 가지만 초행분들은 데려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찡긋찡긋. 무기를 선택하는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경우 당연 어떠한 활동, 어떠한 목적이냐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잊혀진 구역 높은 난이도, 황혼전 높은 난이도, speedrun, 무결점, raid day one 콘테스트 모드, 솔로 던전이 그 예시로 꼽을 수 있겠죠. 이러한 활동들 같은 경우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분류가 많습니다. 데스티니는 두 가지의 PVE 타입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소위 말해 준내 쉽거나 준내 어렵단 거죠. 물론 마스터와 일반 사이에 전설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이건 그저 약한 몹을 잡는 시간이 조금 길어진 것 말고는 딱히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데스티니 컨텐츠는 평균적으로 일반과 전설 난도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재료, 무기, 경위, 문양, 인장이라고 부르는 칭호 등 다양한 것들을 얻을 수 있죠. 이렇게 얻은 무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무기는 사용할 가치가 있느냐, 최소 레어 문화나 잊혀진 구역 높은 난이도를 솔로로 돌 수 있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다른 문제점과 연결이 됩니다. PVE에서 똑같은 몹 이슈 같은 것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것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데스티니는 소위 말해 종결 무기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신급이라고 부르는 갓 롤이라고 하는 이 종결 문화는 종결 특성이 없으면 그 무기는 사용할 가치가 없다라는 평가를 내립니다. 이 종결 문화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종결 무기를 얻으러 가는 과정이 기쁘고 종결 무기를 통해서 몇몇 컨텐츠에서 최고의 효율을 보여줬을 때의 그 기쁨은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무기 드랍과 무기 제작에 대한 대립 영상을 제작했었고 이 영상 댓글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양쪽 진영에 대한 입장을 가진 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인데 말이죠. 하지만 저희가 이야기해볼 수 있는 것은 종결, 즉 완벽함은 좋음이라는 단어의 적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결 특성에 대한 집착은 생각보다 쓸만한 특성들에 대한 관심을 죽여버리게 만들죠. 이러한 관심은 모든 무기군으로 퍼졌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기관단총 프레임, 모든 핸드 캐논 프레임, 모든 기관총 프레임 다 비슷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특정 프레임의 무기들을 사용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180 발사속도 정밀 핸드 캐논을 실화의 장에서 본 적이 있나요? 포세이큰 시절 달의 포효나 잊을 수 없는 사람이 있던 것을 제외하고는 본 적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웬만해선 120에서 140의 발사 속도를 가진 핸드 캐논을 주로 보셨거나 사용하셨을 것이죠. 이러한 것은 결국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고정시켜버리는 결과를 보여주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에 지루함을 느끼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옛날 포세이큰 시절 때만 해도 모든 일반 탄약 무기는 무법자를 기본으로 광란과 살상탄창 아니면 쳐다도 안 봤습니다. 이러한 특성 집중화는 그나마 분포도가 넓어지면서 여러가지 변경이 되긴 했지만 결국 무기 데미지 특성과 재장전 특성을 기본으로 들고 가는 것은 똑같다고 말을 할 수 있죠. 이 게임은 매년 최대 120개의 무기가 등장하는 만큼 간단하게 비교하고 넘어가면 무기 파밍 난이도가 쉬워지지만 흥미로운 조합 또한 놓치게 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비슷하면서 다른 무기를 예시로 들자면 씩씩이와 괴사의 균열의 예시가 자주 언급이 됩니다. 이거는 다음 시즌부터 최후의 형체 때 패치가 되니까 향후에서는 예시가 달라지겠죠. 괴사의 균열은 약점으로 적을 처치하면 그 적은 폭발하고 이 폭발에 맞아 죽은 적은 추가로 폭발해 연쇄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빌드, 방어구에 따라서 그 시너지가 크거나 달라지게 되죠. 그런데 씩씩이는 어떻죠? 적을 처치하거나 약점을 공격해 일정 수치를 넘기면 독성 폭발을 일으키고 이 독성 폭발에 맞은 적이 사망하면 추가로 폭발을 일으킵니다. 심지어 씩씩이는 조준을 하지 않아도 되죠. 여기에 또 하나 이야기하면은 씩씩이는 제작무기이고 마녀 여왕 캠페인을 클리어하면 됩니다. 하지만 괴사의 균열은 무료 컨텐츠인 크로타의 최후를 통해서 얻을 수 있지만 레이드, 즉 6인 비매칭 컨텐츠고 자주 해야 하거나 소위 말해 운빨, 망게임이 되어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씩씩이가 홀빼 좋으니까 괴사의 균열은 얻을 가치가 없다?
즉 쓰레기다? 과연 그럴까요? 그 총기를 사용하면서 그 사격음, 이펙트, 즉 합쳐서 타격감에 대한 느낌과 경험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 경험과 타격감이 데스티니를 이끌고 가는 커다란 요인이라고 평가가 되기 때문이죠. 예로 파이브 가이즈가 1만원을 넘겨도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맘스터치나 롯데리아가 제공하는 경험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현 데스티니의 게임 플레이를 살펴보면 수많은 옛날 무기가 아직도 메타 무기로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이 무기는 뭐 상징적이니까 넘긴다고 치죠. 그 이유를 살펴보면 파밍할 가치가 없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종종 등장합니다. 예시로 이번 이벤트 유탄 발사기 무우주론 같은 경우 파밍할 가치가 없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종종 계시죠. 왜? 이미 비슷한 성능 또는 그 이상의 성능을 가졌다고 생각이 드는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순수하게 그분들 자신이 그러한 방식을 즐기고 이러한 플레이를 하면서까지 이 게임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데스티니라는 게임을 재미있게 플레이하는 이유가 있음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것은 절대로 문제가 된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왜 이러한 생각을 들게 만들까요? 왜 무가치하게 느껴질까요? 종결 문화 다음으로 네 번째 이유는 능력의 효율입니다. 데스티니는 5개의 하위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세이큰에 비해서 2개 추가된 게 전부이지만 이 2개가 추가됨으로 인해서 생긴 각종 변수와 변화는 충분히 인지하고 있죠. 심지어 빛 하위 직업도 3.0 패치를 통해서 상과 조각이라는 독특하고 복잡해진 시스템으로 변화해 빌드에 대한 이해도가 요구됐습니다. 이 이해도를 통해서 각종 능력 효과를 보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됐죠. 경이 능력과 국어 싸움을 통해서 빌드를 연구하고 이것이 정확하게 작동한다? 그러면은 데스티니를 플레이하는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예로 체력이 빨간색까지 떨어지면 직업 능력인 균열 에너지 회복이 좋은 숫사슴과 체력을 일부러 깎는 경이인 토미의 성령첩이나 아니면 악의 손길과 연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균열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초월상 방직공의 부름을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균열을 깔아 소형 섬조를 뿌릴 수 있겠죠? 만약 위험해진다면 소형 섬조를 더 뿌릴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닌가? 이러한 방법을 연구하고 연계를 해보고 여기서 얻는 결과 도출을 통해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면 여기서 얻는 성취감과 재미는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든 예시가 좀 많이 복잡하다고요? 왜 굳이 무기를 복잡하게 준비해요? 트랙터 캐논 하나 들고 근접 능력 사용하면 다 쓸어버리는데 타이탄 분들. 이렇게 낮아지는 무기의 중요성은 굳이 무기를 파밍해야 하나? 라는 의문점이 생길 수 있고, 특정 특성이 있는 무기를 파밍했고 가지고 있다면 디자인만 다른 무기들은 쳐다도 보지 않게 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 또한 그분들의 잘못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왜냐? 환경이 그렇잖아요.
다음으로 이야기할 것은 가장 민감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가장 대중적으로 무기에 대한 관심은 시련의 장, 즉 PVP가 아니면 관심이 없다는 것을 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speedrun, 무결점, Day one 컨텐츠 같은 경우 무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어떠한 무기를 이용해야 잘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떠한 무기를 사용해야 더 빨리 잡을 수 있을까 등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그 결과를 도출해냅니다. 하지만 이러한 컨텐츠는 극도의 소수만이 플레이를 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하드코어를 넘기고 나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시련의 장을 기준으로 무기 평가가 갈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 디자인이 이뻐, 그러면 쓰는 것이고, 나는 이 무기의 사격음 또는 효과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 쓰는 것이죠. 이러한 선택은 PVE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기본 데미지가 똑같고 능력도 비스무리하니깐요. 하지만 시련의 장인 PVP는 문제가 됩니다. 물론 PVP는 손, 눈, 인지 능력, 센스, 응용력 등 다양한 것들을 요구합니다. 그것들을 무시할 순 없죠. 그러면은 왜 그 많은 분들에게 다른 무기를 쓰실 생각은 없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분들은 어떻게 답변을 할까요? 여기까지가 현재 커다란 줄기로 이루어진 데스티니 무기에 대해서 변경점이 있어야 한다라는 이해관계가 있으신 분들의 입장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추가적인 입장을 이야기해본다면 차라리 무기별 프레임마다 발사 방식을 다르게 하는 것은 어떻냐입니다. 고위력 저격총은 연사가 아닌 한 발 사격 후 무조건 볼트 액션을 해야 하는 방식 같은 것 말이죠. 성공한 예시로는 망자의 이야기를 필두로 등장한 공격적 프레임 정찰 소총이 있을 것이고, 실패한 것으로는 융합소총에서의 공격적 프레임인 코리 원리의 힘과 특수 유탄에서 이중 화염 프레임의 길 잃은 비행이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예시는 좀 많죠. 납탄 산탄총, 3연발 보조무기, 2연발 핸드 캐논, 2연발 파동소총, 2연발 보조무기 등 여러가지 무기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형체에선 여러가지 독특한 프레임이 나올 예정입니다. 특수 탄약 로켓형 보조무기, 아군을 치유하는 자동소총 같이 말이죠. 데스티니 유저들은 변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가장 보수적인 플레이어들이라는 말도 있죠. 가장 커다란 예시로 하드 리셋을 진행했던 무통기한 정책이 진행됐을 때 반응은 네, 그렇죠. 지금은 어떨까요? 무통기한의 필요성을 느낀다라는 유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놀랐어요. 무통기한이 필요하다고? 이제 점점 선택지에 몰려들 수 있습니다. 현재 무기 시스템을 유지한다? 아니면은 무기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바꾸는 모험에 뛰어든다? 아니면 데스티니 3라는 것을 만들어서 아예 처음부터 시작해보자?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하거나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